눈이 똘망똘망한 어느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 야구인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자연스레 야구를 접한 소년은 야구에 깊은 흥미를 느끼게 되어 그야말로 푹 빠져버렸고, 마침 아버지가 감독을 맡고 있는 팀에 들어갈 기회가 생기게 되어 열심히 실력을 키우는데 정진합니다. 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직 어린 나이였던 그에겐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의지되는 선배이자 멘토였던 그의 아버지가 좋지 못한 선택을 하고야 만 것이죠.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겁니다. 14살이란 한창 사랑받으면서 자랄 나이에 마치 큰 산을 잃어버린 듯이 상실감이 매우 컸던 소년. 보통 큰 시련이 찾아올 때 그것을 견뎌내지 못하여 좌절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많디 많은 경쟁자들을 제친 뒤 신인들을 뽑는 드래프트에서 상위권인 4라운드에 최종 지명되며 드디어 꿈에 한 발짝 다가가게 됩니다. 만 또다시 아픔이 그를 찾아오면서 정말 힘든 시기를 버텨야만 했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쓰디쓴 과거를 딛고 현재는 예쁜 아내와 함께 많은 한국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라이언 와이스의 이야기입니다. 항상 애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존 선수였던 리카르도 산체스의 팔꿈치 부상이 재발하는 바람에 임시 대체 역할로 한화와 단기 계약을 맺은 뒤 예상을 웃도는 활약을 선보이면서 가성비 끝판왕이라 불리며 기존 선수를 밀어내고 정규직을 차지한 와이스. 그는 한국에 오자마자 여러 방면으로 눈에 띄는 선수였는데요. 우선 우리 한국인들은 일을 할 때도 대충대충이 아닌 성의 있고 착실한 사람을 선호하잖아요. 와이스는 전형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나라든 간에 외국 국적을 가진 선수들 중엔 팬들에겐 그닥 관심 없이 돈벌이에만 집중하다가 다른 좋은 제안이 들어왔을 때 언제 그랬냐는 듯 남남이 되는 경우가 더러 있죠. 그러나 와이스는 단 6주 계약임에도 온 가족이 독수리랑 주황색으로 도배해놓질 않나 세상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축하 파티를 여는 등 적어도 자신을 선택해준 구단에 대한 깊은 마음과 감사를 표하는 모습들이 엿보이면서 입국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많은 한국 팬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정이 많은 한국인에게 걸맞는 선수였던 겁니다. 게다가 위에 언급했듯이 어느 정도만 해주기를, 그저 기존 산체스가 복귀할 때까지 잘 버텨만 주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데려온 한화이지만 그는 이런 기대를 웃도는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고 이에 따라 내년 시즌 역시 한화이글스에서 1선발을 부여받으며 뜨거운 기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이런 와이스는 아버지를 여인 뒤 우울에 빠지지 않고 실력을 갈고 닦아 드래프트 4라운드에 지명되는데 여기서 또 한 번 커다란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에 이어 어머니까지 세상을 떠나게 된 건데요. 아들이 드래프트에 뽑혀 좋은 선수가 되는 것을 바랐던 어머니는 결국 아들이 지명받는 장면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죠. 그야말로 절망적이란 단어만 떠오르는 상황. 세상에 자신 혼자 남은 듯한 삶의 장면에서 지명받고 싱글, 더블, 트리플 A까지 차례대로 밟아나간 그였으나 안타깝게도 메이저의 관문에 다다르지 못한 채 트리플 A에서 결국 방출되고 맙니다. 연달아 가족을 잃은 아픔과 좀처럼 풀리지 않는 커리어 때문에 이제는 포기해야 하나 싶기도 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와이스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야구공을 계속 잡으려 독립리그를 전전하고 대만 프로야구에도 진출하여 기회를 잡기 위해 고군분투하였어요. 포기를 모르고 넘어지면 넘어질수록 오뚜기처럼 일어서던 와이스. 그리고 그런 노력과 희망은 어느 독수리를 몰고 오게 되는데 바로 한화이글스에서 6개월도 아닌 6주 대체 단기 선수로 그를 포착한 것이죠. 이에 와이스는 자신의 야구 인생 모든 것을 거는 심정으로 한국 땅을 향합니다. 더 이상 실패 없이 해내리라는 믿음으로 말이에요.
그렇게 한국 대전에 도착한 그는 모두를 미소짓게 만들었습니다. 받는 돈에 비해 보여주는 실력이 뛰어났고 한국에 강한 호감을 드러내는 멘트들과 훌륭한 팬 서비스는 굳이 한화팬이 아니더라도 와이스를 반겨줄 이유가 되었던 겁니다. 사실 와이스가 한국에서 환영받고 있는 건 본인의 좋은 태도와 다짐도 있겠지만 아내 헤일리 브룩 특유의 쇼맨십과 사교성이 굉장한 영향을 미쳤는데요. 중소규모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헤일리는 와이스의 경기 외적인 부분들, SNS나 홍보에 관하여 대부분을 관리하고 있고 자신의 브이로그에선 깨알 한국 홍보까지 펼치는 모습을 보여 남편의 좋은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죠. 뷰캐넌 선수가 아내인 애슐리와의 즐거운 한국 생활로 하여금 많은 삼성 팬들에게 호감을 얻었던 것처럼 와이스 헤일리 부부 역시 같은 전철을 밟을 것으로 보이네요. 내년 시즌도 가성비 끝내주는 좋은 활약을 보이기를, 그리고 이 부부의 한국 생활이 늘 기쁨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와이스와 아내 헤일리에 대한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봅시다. 안녕.